생각이 꼬리를 꼬리를 물고 계속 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긴장을 풀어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몸이 회복을 하는 방법을 이제 주사를 통해서 딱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걱정보다는 오히려 이 기회에 충분히 쉬자. 주사 맞고 나서 회복실에서 눈 감고 편안하게 이완되는 그 느낌을 최대한 느끼시는 게 치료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많이 듣는 말씀 중에 이제 자율신경 주사 치료를 받고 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그리고 실제로 주사를 맞고 나서 어떤 여러 가지 현상이 생겼을 때 이거 부작용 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주사를 맞고 나서 어떤 현상이 벌어지는지, 그리고 주사 맞은 며칠 후에는 또 어떤 과정으로 어떤 현상들이 발생하는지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저희 병원 오셔서 사실 제일 많이 하는 치료 중에 하나가 성상신경 차단술이라고 하는 일종의 자율신경 차단 주사입니다. 그래서 성상신경이라고 하는 애는 이제 목 양쪽에서, 목 아래서부터 이렇게 경동맥을 따라서 뒤쪽에 위치를 하게 되는데, 제일 아래에 있는 신경 중에서도 제일 두껍고 뭐가 많이 나오는 부위예요. 그래서 여기에 성상신경이 있고, 성상신경 차단술이죠, 말이. 그래서 마취약을 이용해서 성상신경을 잠깐 마취를 시켜주는 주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이게 차단술이라고 하니까 뭐 잘라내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뭐 영구적으로 손상을 일으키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은 전혀 그렇지가 않고 리도카인이라고 하는 마취약만 씁니다. 이 리도카인이라는 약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데, 언제 쓰는 거냐면 우리 그 꼬맬 때, 어디 찢어져 가지고 꼬맬 때 아프니까 이게 그 꼬맨 데 주변에다 먼저 마취를 하죠. 그 성분이 들어갑니다. 뭐 이빨 뺄 때 쓰는 그 성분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성분이 이제 초음파를 보고 깊숙이 들어가서 성상신경 그 절 주변에 뿌려지게 되면 성상신경이 마취가 되게 돼요. 그런 시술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주사를 맞고 나서 성상신경이 마취가 되면 원래 이 교감신경이 하던 일이 일시적으로 중지가 됩니다. 그래서 나타날 수 있는 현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졸았던 적이 있죠. 졸면은 나는 사실은 안 자고 싶은데 억지로 눈을 떠야 되잖아요. 걸리면 혼나니까. 그래서 눈을 이렇게 치켜뜨게 되죠. 그래서 이 눈을 뜰 때는 눈꺼풀을 올리는 이제 신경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교감신경이고, 성상신경 차단술을 하면 그 신경도 같이가 마취가 되기 때문에 눈꺼풀이 잘 안 들어집니다. 그래서 주사를 맞고 나면 눈이 좀 풀린 것 같이 돼요. 그래서 눈꺼풀이 이렇게 축 내려오는데, 어, 그거는 주사가 잘 들어갔다는 신호이지 뭐 잘못된 건 전혀 아닙니다. 그래서 아, 눈꺼풀이 처지면 아, 주사가 원하는 위치에 잘 들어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은 이제 교감신경이 차단이 되니까 혈관이 이완됩니다. 그래서 주사를 맞고 나면 얼굴 그리고 뇌로 가는 혈관들이 이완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를 맞고 나면 일단 얼굴이 약간 뜨끈뜨끈해지는, 얼굴에 피가 쫙 올라오는 느낌을 받게 되고 뇌 혈관이 이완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조금 저혈압이 잘 생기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교감신경이 차단됨으로써 혈압을 올려주는 능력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저혈압 증상들을 느끼실 수 있고, 그래서 혈압이 좀 기본적으로 낮거나 기립성 저혈압이 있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사를 맞고 나서 좀 저혈압 증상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 주사 맞고 나서 생기는 현상 중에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되게 몽롱해지는 경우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몽롱해지고 뭔가 긴장이 촥 풀려가지고 나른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을 조금 무서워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좀 사업하시고 방송하시고 뭐 연예계 쪽에 있으시고 그런 분들은 이게 긴장을 잘 놓지 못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주사 맞으면은 약간 와 하면서 이렇게 마치 그 우리 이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사우나 들어갔을 때 나른해지면서 몸에 힘 축 풀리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 느낌을 제가 환자분들한테는 조금 즐기라고 말씀을 드려요. 오히려 주사 맞고 나서 이 몽롱한 느낌이 있는데 이거를 막 이겨내고 핸드폰을 막 봐서 막 이렇게 정신을 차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리고 관심을 막 다른 데다가, 다른 데다가 이렇게 집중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그 몽롱함을 온전히 좀 느끼시고 주사 맞고 나서 좀 회복실에서 눈 감고 편안하게 이완되는 그 느낌을 좀 최대한 느끼시는 게 치료 반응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주사 맞은 이제 직후에 나타나는 굉장히 특이한 현상이 하나가 있는데, 갑자기 울음이 터져요. 그런 분들이 조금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과학적으로 이거를 막 정확하게 설명을 할 수는 없습니다만, 사실 우리가 우는 거는 부교감신경이랑 굉장히 관련이 높습니다. 일단은 뭔가 좀 풀려야 되고요. 긴장이 탁 풀려야 되고, 눈물 나고 콧물 나고 얼굴 붉어지고 눈꺼풀도 뭔가 붓는 것처럼 되고 그러죠. 마치 이게 그 성상신경 차단술 하고 나서의 얼굴과 울 때 얼굴이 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엄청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너무 막 무너지고 포기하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는 상황에 간신히 버티고 있는 분들, 주사 맞고 나서 교감신경이 탕 풀리니까 갑자기 울음이 막 미친 듯이 쏟아지는 분들이 있으세요. 막 주체가 안 되고 눈물이 너무 많이 나니까 실제로 많이 물어보시는 게 부작용 아니냐, 주사 맞고 눈물이 계속 나는데 이거 잘못된 거 아니냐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그게 뭐 부작용일 리는 없겠죠. 주사 덕분에 긴장이 잘 풀려서 못 울었던 울음을 쏟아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뭐 정신과학적으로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사람이 실컷 울고 나면 해소된다고 하죠. 그래서 실제로 주사 맞고 나서 울음이 펑 터져서 많이 울고 다 쏟아내시고 나서 증상들이 많이 좋아지시는 케이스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부작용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이론적으로 가능한 부작용 중에 하나는 주사 맞은 데가 이제 감염이 돼서, 거의 그럴 일은 한 번도 없었지만 이제 여기 맞은 데가 좀 부풀어 오르거나 해서 피부 감염이 되는 경우들이 있을 수는 있는데 뭐 아직까지 그런 경우는 없었던 것 같고, 근육이 좀 많이 뭉쳐 있는 경우에는 주사 바늘이 들어가다가 이제 근육을 자극함으로써 며칠간 근육통이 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 목 구멍 감각이 좀 예민하신 분들은 이제 주사를 맞을 때 식도 옆에 이제 물이 이만큼씩 들어가기 때문에 초반에 이렇게 뭐가 목에 걸린 느낌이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특히 좀 예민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 이물감이 며칠간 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보통은 사실은 아무 문제가 없는 경우들이 많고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없어져 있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리도카인이라고 하는 애는 시간이 굉장히 지속 시간이 짧아요. 그러니까 약효 자체는 굉장히 짧고 뭐 한두 시간 있으면 거의 대부분 몸에서 빠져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아까 말씀드린 뭐 눈꺼풀 처지고 얼굴이 열나고 뭐 몽롱해지고 약간 어지럽고 조금 뭐 혈압이 떨어지거나 약간 속이 메스꺼리거나 그런 증상들은 대부분 뭐 한 시간이면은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 없고 뭐 부작용이라고 생각하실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주사를 맞고 나서 약 효과는 다 끝났는데도 좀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십니다. 제일 많이 얘기하시는 게 너무 피곤하다, 주사 맞고 나서 너무 잠이 쏟아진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그거는 저는 의도한 바가 잘 나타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유를 드려보면 여러분들 그 시험 기간이나 막 프로젝트를 하면서 몇 날 며칠을 긴장하면서 막 밤을 새고 그러다가 이제 그런 것들이 딱 끝났을 때 갑자기 막 잠이 엄청 쏟아지고 하루 종일 자고 뭐 이런 경험을 하셨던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는데, 그런 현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자율신경실조증이 있는 분들의 이제 공통적인 특징은 일단 뇌가 쉬지를 않아요. 뇌가 계속 일을 하는 경향이 있고 생각이 꼬리를 꼬리를 물고 계속 긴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긴장을 풀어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계속 그렇게 긴장을 한 상태로 뭐 몇 개월, 몇 년을 지내시다가 몸이 회복을 하는 방법을 이제 주사를 통해서 딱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갑작스럽게 이완이 탕 되면서 몸이 이제 회복을 할 때가 됐다는 걸 느끼고 이제 회복의 시간을 갖는 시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주사 맞고 나서 그렇게 피곤해지고 잠이 많이 온다면, 아, 내가 몸이 좀 제대로 이완이 됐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걱정보다는 오히려 이 기회에 충분히 쉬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실 겁니다. 그래서 주사 맞고 나서 너무 기운이 떨어지더라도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기를 권유를 드립니다. 주사 맞고 나서 조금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응급실 갔다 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어떤 분들이 보통은 응급실을 다녀오시냐면 불안도가 굉장히 많이 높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 탓하고 싶은 게 아닙니다. 이게 뇌가 많이 지치고 전두엽의 기능이 떨어지다 보면 과도하게 불안해지고 집착하는 경향들이 생기는데, 그래서 이제 주사를 맞으면서도 계속 불안해하시고 부작용이 있을까봐 계속 불안해하시는데 너무 힘드니까 어쩔 수 없이 주사를 맞는 분들이 가끔 가다가 있으시고 계속 끊임없이 의심이 많으시고 이제 그런 분들이 좀 있으세요. 그래서 어쨌든 주사를 맞으셨는데 주사 맞고 나서 뭔가 신체적인 변화 증상들이 갑자기 나타나니까 어, 주사 잘못된 거 아니야? 뭐 부작용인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런 불안이 갑자기 증폭이 되면서 거의 공황장애와 비슷한, 공황 발작과 비슷한 현상들이 일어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갑자기 심장이 엄청 뛰고 호흡이 갑갑해지고 혈압이 오르고 그래서 막 죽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응급실에 다녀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사실은 네, 가시면은 이상은 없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주사 맞고 나서 혹시나 좀 그런 왔다 갔다 하는 증상들이 있으시더라도 걱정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 그냥 그런가 보다 하시다 보면은 가라앉는다. 응급실에 가는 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만 대부분은 그런 과도한 불안에서 나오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은 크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율신경실조증 대표 증상이 수면장애잖아요.
네.
근데 수면장애 있으신 분들도 잠이 쏟아진다 이런 반응이 나타나면은 걱정을 하시나요?
어, 그러니까 수면 장애가 있어도, 그러니까 이게 잠이 많이 오는 것도 있지만 기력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일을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직장에 갔는데 막 너무 졸리고 기운이 하나도 없는 거죠. 일을 좀 해야 되는데 어, 뭐 잘못된 거 아니야? 왜 이렇게 기력이 안 나지? 이렇게 오해를 하신다는 거죠. 사실은 이 사회가 잘못됐죠. <laughs> 이게 주사를 맞고 치료를 하면은 집에서 좀 쉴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어쩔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주사 맞고 좀 며칠간 쉴 수 있는 게 제일 좋죠. 어쩔 수 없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그래서 회사에서도 좀 나 이런 거 치료 받았으니까 좀 쉬게 해주세요 하면은 좀 쉬게 해주면 좋겠네요. <laughs> 네.